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들어오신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받아가기 위함이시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여러분들 손실 보고 계신 분들 필독하셔야 돼요. 이 종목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 종목이 고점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그쵸? 굉장히 많이 손실이 보거나 물려 계실 텐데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탈출 구간, 대응 방법 이 영상에서 제가 전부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왜? 저는 여러분들이 손실 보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봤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어, 제, 오늘 이 영상 자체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 종목을 탈출하고 대응 방법을 보는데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 누가 지켜요? 여러분들이 지켜야 돼. 저는 여러분들께 조언자가 될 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계좌를 지키는 정보 여러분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부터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들, 예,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제가 이월 일일 날 에코프로비엠을 좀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렇죠? 제가 이거는 분명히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어요. 이 차 전지주를 말씀을 드리면서 대장주로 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지속적인 상승이 이렇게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백팔십 퍼센트로 잘 마무리됐죠. 예. 그럼 뭐냐면 우리가 시작점과 끝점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저는 이 종목이 좀 안타깝긴 한데, 자, 포스코엠텍을 여러분들께 뭐예요? 사월 십팔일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죠. 그렇죠? 결국 뭐냐면 어떻게 했어요, 이 종목? 결국은 저희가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은 보게 나왔지만 결국 뭐냐면 그 다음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천 퍼센트가 이천 퍼센트 이상 올랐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추천주는 그냥 여러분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편하게 제가 종목을 이제 뭐 중간중간 언급, 언급을 드리기도 할 거고, 어, 정말 뭐 매집주라 그러고 정-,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 무조건 제가 추천드리면 사셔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 아시죠? 그래서 오늘 지금 자, 제가 사시면 최소, 그렇죠? 열 배 이상을 오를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야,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선 저, 저희가 종목 분석을 해야 되니까 종목 분석을 하고 지금 사시면 최소 열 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 제가 영상 말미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 주시고 끝까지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추천했던 종목 잘 보셨죠? 예, 제가 이렇게 실력이 좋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분석을 할 종목은 에스티큐브라는 종목이죠. 자, 오늘 임상 관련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건 뭐죠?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건 뭐다, 여러분들? 악재로 받아들인 거, 결과 자체가 뭐 좋던 뭐 나쁘던 중요한 건, 자, 그거 임상 결과가 좋던 나쁘던 이거 우리가 볼 거 없어. 이거 이거 우리가 뭐 우리가 잘 알아요? 모르잖아. 나쁘던 우리가 신경 쓸 건 없어요. 우리가 신경 쓸 건 뭐야, 여러분? 주가가 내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잖아. 주가가 내려간다는데 의미를 내가 여러분들 우리가 이거 분석하면 알아요, 몰라요? 우리가 전문가는 아니잖아. 그렇죠? 뭐 어떤 전문가들은 이 임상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난 그분들이 정말 그 임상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 궁금해. 물어보고 싶어요. 바이오 전문가가 아니잖아, 여러분들. 우리는 뭐야? 주식 전문가예요, 저는. 저는 주식 전문가예요. 저는 바이오 전문가가 아니에요. 바이오 회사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누구다? 이 소장은 누구다, 여러분들? 주식 전문가예요. 예? 그러면 아, 그거 뭐 대충 보고 중요한 건 차트의 흐름을 봐. 왜 오늘 음봉이 나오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알아야지, 여러분들. 왜? 도대체 왜? 얘 임상은 어떻고 그게 문제 아니지, 여러분들. 그거는 그 사람들이 바이오 전문가들이 해야 될 거고 저는 주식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주식이 어떻게 돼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 제가 앞에서 추천 종목들 말씀드렸잖아. 제가 실수했던 게 뭐라 그랬어? 추세를 못 본 거에 대해서 좀 실, 어, 실수를 했다 그랬잖아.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 제가 그런 실수는 이제 다시는 안 할 거예요. 자, 에스티큐브. 자, 이제 분석 들어가도록 할 텐데 월봉의 모습이야. 월봉의 모습은 제가 항상 월봉을 왜 보라 그랬지? 항상 주가 위치를 보자 그랬어. 위치를 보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자, 주가 위치가 어때? 얘는 여기가 고점이란 말이야. 그렇죠? 근데 다행히 뭐냐면 얘는 여기서는 그냥 지속적으로 그냥 빠졌단 말이야. 보통 주가는 어떻게 내려간다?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 그랬죠. 근데 얘가 다시 급등을 했죠. 자, 그럼 급등을 하고 이때의 흐름을 보죠. 자, 여기 흐름을 보니까 어때? 자, 올라갔어. 내려갔어. 다시 올라갔다 내려가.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뭐가 된 두 가지 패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패턴이 나올 수가 있는데 첫, 첫 번째는 우리 이렇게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겠지. 그렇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두 번째는 하락 패턴이 나올 수 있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뭐다? 이제 장대 양봉에 대해서 딱 요것만 하나 알면 돼요. 이것만 알면 우리가 추세를 볼 수가 있어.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항상 여기 절반을 그란 말이야. 절반을 그 기다려. 그리고 여기 지지라면 주가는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이탈하면 어, 추세 전환의 하락의 흐름이 나올 확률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봐봐. 이렇게 하나의 봉, 절반 잘 지지. 이렇게 하나의 봉, 절반 잘 지지. 그럼 뭐야? 우리는 기준선이 하나 나왔어. 여기서 뭐 어디, 어디선만 잘 지지를 하면 돼. 여기야. 대략적으로 만 육천 원 부근만 잘 지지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 이거를 주봉에 그란 말이야. 주봉에다 만 육천 원을 씁니다. 자, 주봉을 보니까 어때? 얘는 충분히 이제 상승을 했다가, 했다가 다시 우리가 월봉을 보고 주봉을 보는 게 주봉을 보는 이보다 쪼개지는 걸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흐름이란 말이야. 결국 뭐냐면 얘가 주봉을 보니까 만 육천 원 부분만 지지하면 단기적인 횡보를 만들 수도 있어. 일봉에서 만 육천 원을 봐요. 그리고 차트를 작게 봐. 흐름이야. 결국은 뭐냐면 얘가 큰 추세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잘 봐요. 우리가 아까 배웠, 배웠다시피 얘가 이렇게 큰 추세를 만들었어. 그렇죠? 대략적인 절반이잖아, 여기. 큰 추세의 절반이란 말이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은 이, 어떻게 보면 또 얘가 이만큼이 매물, 반대로는 이만큼이 매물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얘는 뭐다? 이렇게 추세를 상승으로 만들면서 뭘 만들고 있다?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얘 임상에 신경 쓰지 마. 결국은 대신 뭐냐면 얘가 만 육천 원의 지지 여부야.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내일의 주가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고점에 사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어? 그렇죠? 이런 고민이 생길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제가 추가 매수 타이밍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 타이밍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소장이랑 함께 하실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 저는 이거 쉽게 죽지 않는다고 봐요. 뭐 제가 뭐 임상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차트 흐름상 뭔가 있어. 남아, 뭔가 남아 있어. 때문에 여러분들 어, 차트 흐름을 좀 봐주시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가장 하기 힘든 게 뭐야? 매수 매도가 힘들죠. 매수 매도가 힘들 거란 말이에요. 매수 매도. 어, 누군가가 좋은 정보를 줘. 야, 에스티큐브가 천 퍼센트 간대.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 그런데 우린 뭐야? 얘기를 매수, 매수를 할 수는 있겠지. 근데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고, 손절은 또 이게 안 가서 어디서 모르잖아. 이런 것들을 만든 대응 전략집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요 대응 전략에 대한 설명, 어떻게 그 오픈을 해드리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을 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더욱더 돈 되는 정보 가니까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들 어, 좋은 종목이 있어. 뭐 크게 올라갈 종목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어때요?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될지, 여러분들 어느 가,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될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얼마에 팔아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가격 자체를 도대체 얼-, 나는 얼마에 팔아야 되지? 이거를 내가 여기서 샀어. 어디서 팔아야 되지? 예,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 이런 거 관련해서는 위에, 위에 배너 보이시잖아요. 배너에 문자로 남겨주셔요. 예. 그래서 제가 이, 개인적으로 제 번호를 또 오픈했어요. 번호를 제 개인적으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왜? 여러분들께 제가 좋은 정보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주요 종목의 추천가 보이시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가 나와 있는 대응 전략표가 있어요. 대응 전략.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아는 게 여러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제가 번호 오픈해, 특별히 오픈했으니까 번호로, 어, 남겨주시면 돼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떤 내, 이 대응 전략에서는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목표가, 목표가가 가장 중요하잖아. 근데 여기서 팔 건지 여기서 팔 건지 여기서 중요한 목표가를 알려드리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대응해야겠죠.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수익을. 무슨 말씀인지 알죠? 수익을, 예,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있어. 투자 포인트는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미공개 자료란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공개, 공개 자료로 주식이 올라갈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대부분은 미공개 자료야. 미공개 자료가 어떻게 되는 거야? 공개 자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대응 전략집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는 거죠, 여러분. 뭐야? 미공개 내용이야. 이런 것들 자체가 미공개 내용이라. 이게 뭐다? 나중에 공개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우리는 뭐야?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수익을 보자는 거지. 그래서 이 대응 전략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하죠. 이, 이 대응 전략표를 여의도 정보지라고도 많이 표현, 찌라시, 여의도 정보지, 이런 걸로 많이 표시를 하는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내용을 말씀드렸잖아. 뭐 차트적으로 눌린 구간이 어딘지, 조정 구간은 어딘지, 그렇죠? 우리가 또 불, 불 타기는 뭐야? 불을 탈 수 있으면 불을 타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까지 다 나와 있단 말이야. 예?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이 노란 것들이 뭐야? 이건 매물대잖아. 매물대가 뭐야? 매물대라는 건 뭐야, 여러분들? 매물대가 뭐예요? 매물대가 뭐야? 매도 구간이 많은 가격대란 말이야. 매도 구간이 많은 가격대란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 매도 구간, 그리고 우리가 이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는지도 알아야 될 거냐. 매물대를 소화하기에 제가 보기에는 눌렸다가 이렇게 눌림목을 했는데 이런 부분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선 이런 걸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이 굉장히 필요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전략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그냥 신청해 주셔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편하게 신청해 주시고요. 이거 백 퍼센트 무료예요. 뭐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잖아. 어때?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 그렇죠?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어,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집 보시고 검증 검증 또 검증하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꼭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한번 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